동민이. 야, 리우 어딨어, 리우.
성호야, 같이 움직이자 얘들아.
날 버려! 날 버려! 일로 와! 재현이 일로 와! 재현이 일로 와! 야, 리우 어딨어, 리우.
야, 살았다. 괜찮아, 리우야? 리우야 괜찮아?
근데 지금 앞에 계속 문 두들기던데?
그래서 좀비인 척을 하면 돼. 안 물더라고. 오. 오. 리우가 어떻게 찾?
형, 가요. 아니, 형. 그러니까 일단 동현아, 너 눈을 좀 가릴게.
그래, 너 눈 가리고 여기 앉아 있어.
얘 돌아다니는 거 너무 웃겨.
아니, 얘 지금 뭐 하고 다니냐.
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